자, TAT 1급 제66회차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5-5번 가산세 계산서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가산세 계산서는 은근히 헷갈려요. 그래서 확실하게 공부하지 않으면은 사실상 많이 헷갈릴 수밖에 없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하나 때문에 좀 틀리는 경우도 없지 않아 생겨요. 그래서 법인조정 2에 자, 클릭을 해서 가산세 계산서를 자, 클릭합니다. 3만원 초과 지출 내역입니다. 이걸 읽고 가산세인지 아닌지 확인해 주는 거예요. 자, 봅시다. 소모품, 세금계산서 수취했다. 아, 요거는 뭐 가산세 대상이 아니고, 비품, 일반 과세자로부터 비품을 구입하고 간이 영수증 수취했대요. 어허, 이건 안 되죠. 이거는 가산세 대상이 돼요. 그 다음에 교육훈련비. 이거는 사실상 부가가치세라는 것 자체가 없고요. 요거는 사람으로 보기 때문에 소득세 명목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증빙이 이제 뭐 손금명세서라든지 그런 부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요거는 뭐 적법하게 손금 인정도 되는 부분이겠다. 그래서 요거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 다음에 운반비. 아, 이 부분이 좀 헷갈릴 수도 있어요. 운반비는 간이과세자인 개별 화물업자에게 상품 운송을 의뢰하고 운송비는 송금했대요. 경비 등 송금명세서를 제출을 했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원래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그 부가가치세 입장에서는 사실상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경비로 그냥 처리를 하죠. 불공이에요, 말 그대로. 그러니까 경비 처리하고 일반 전표에다가 이제 입력을 하죠. 근데 이러한 부분이 이제 법인세 쪽에서는 간이과세자인 거는 맞는데, 일단 증빙은 이제 법정 증빙 서류는 3만원 이하인 경우에만 그 이제 간이영수증을 하는데, 60만원이면은 3만원짜리 하려면은 몇 장 필요하지? 20장? 20장 정도 달라고 해요. 차 이럴 거면 일반 과세장이 낫지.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20장 정도 받아서 실무에서 그렇게 하긴 하는데, 간이과세자이잖아요. 그래서 원래 사실 증빙 인정을 못 받아요, 원래는. 그런데 상대는 간이과세자이기 때문에 경비 등 손금명세서도 이거 이렇게 제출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 그래 이제 증빙 없는 거 알겠네. 그래도 뭐 신고는 했, 뭐 그래 뭐 이렇게 얘기했으니 그래 봐줄게 이러면서 가산세에서는 그냥 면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넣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손금명세서 제출을 했기 때문에 면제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자료 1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지금 우리가 지금 봤을 때 이런 부분, 그러니까 즉 지급명세서에 대한 미제출, 여기 지출 증빙 서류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출 증빙 서류에 가산세 넣으면 되고, 자, 이게 얼마냐면은 500만원에 2% 10만원만큼 넣어줘요. 이렇게 해주면은 첫 번째 거는 다 끝나고요. 그 다음에 자료 2번. 자, 한번 봅시다. 일용직 지급명세서 미제출했답니다. 아하, 2월 28일까지 해야 되는데 안 했어요. 제출 기한으로부터 3개월이 경과된 기간 후에 제출했답니다. 일용직 급여 제출 기한이 4분기 거가 언제까지 하면은 2월 28일까지거든요. 원래는 다 10일까지인데 얘가 좀 예외적으로 2월 28일까지 원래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출 기한으로부터 3개월이 경과됐으니 언제 납부했어요? 5월 31일쯤에 납부를 했겠죠. 그러면 1개월에 초과해요? 안 해요? 1개월 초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가산세율을 정상적으로 만분의 25를 잡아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2,500만원에 만분의 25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식 등 변동 상황 명세서의 변동 상황 누락 제출입니다. 자, 여기 밑에 보면은 주식 등 변동 상황 명세서 있거든요. 이것도 1개월이 넘었어요, 일단. 그렇기 때문에 누락 제출이기 때문에 누락 제출 쪽에 해당이 되고요. 이것도 기한이 1개월 이내면은 반이 깎여요. 근데 4개월이 경과된 후잖아요. 그럼 주식 등 변동 상황 명세서의 변동 상황 누락 제출 같은 경우에는 법인세 신고할 때 안 냈다는 뜻이 돼요. 누락을 했다는 뜻이잖아요. 4개월 후에 넣었다는 거예요. 그럼 대략 7월달쯤에 냈겠죠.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1개월을 초과했으니 당연히 감면 적용은 못 받아요. 그래서 그냥 4천만 원에 1000분의 10만큼 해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40만 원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됐고, 그 다음에 계산서 합계표 미제출입니다. 계산서 합계표 미제출은 제출 경과 후 1개월 이내에 제출한 거예요. 그러니까 늦게 제출한 걸 이미 알았고 제출 못한 거 알았으니 늦게라도 내자라는 이제 심산으로 한 거고, 1개월 이내에 이제 제출하면은 50% 감면이 돼요. 그래서 감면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여기 계산 합계표 여기에 클릭해줘요. 자, 그럼 여기에 미제출 자 클릭해요. 그럼 얼마? 2800. 이게 감면이 적용이 돼요. 1000분의 5, 1000분의 2.5인데 1000분의 2.5로 잡아줘요. 1개월 이내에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7만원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총 가산세가 얼마냐면은 632,500원이 나오게 됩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자, 끝났어요. 예, 끝났고, 그다음 두 번째, 가산세액을 법인세 과표 및 세액조정 명세서에 반영하세요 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 법인세 과표 및 세액신고서에 자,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 뭐 할 건 없고요. 새로 불러오기 해주시면 돼요. 새로 불러오기 하고 가산세는 내가 직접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가산세액계는 여기 124번 칸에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아까 632500이었죠. 그래서 여기 632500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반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법인세 관리 5번 37번부터 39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출 증명 서류 미수취 가산세액은 얼마냐? 자, 여기에 지출 증명 미수취 가산세예요. 자, 요거죠. 지출 증명 서류 이거. 자, 가산세는 얼마예요? 그렇죠. 여기 10만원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 다음 38번 계산서 합계표 미제출 가산세액은 얼마냐? 요거죠. 계산서 합계표 미제출 가산세 얼마? 7만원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법인세 과표 및 세액조정 계산서 조회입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가산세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니 632500이에요. 그래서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제풀이 및 해설이 자, 모두 다 끝났습니다. TAT 1급, 예, 법인조정. 아, 참 헷갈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으로 이제 확인할 부분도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조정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까지 이걸 다 보여드렸고, 반면 시험 문제도 있는 반면에 어렵다기보다 헷갈린 게 더 많았어요. 그래서 헷갈린 게 너무 많았고, 그래서 좀 해볼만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문제 앞에 거는 좀 쉬웠거든요. 근데 뒤에 거는 많이 헷갈렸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법인 조정 자체가 이게 확실치가 않으면은 많이 헷갈리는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입력을 할 때 좀 주의를 해서 입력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좀 조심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TAT 1급의 합격률은 얼마냐? 자, TAT 1급 합격률은 46.75%입니다.
높죠. 엄청 높죠. 전산세무회계가 최고 합격률이 거의 28% 정도 되거든요. 30%는 넘기진 않도록 만드는 거고, TAT 1급은 이제 하시던 만큼 결과 나오다 보니 그래서 제한을 특히 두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많이 나올 때는 많이 나오고 뭐 적게 나올 때는 적게 나오고 막 그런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TAT 1급은 세무 1급하고 같이 병행을 해서 보시는 게 매우 좋고요. 일단 프로그램은 좀 적응을 좀 해야 돼요. 그리고 문제 스타일을 좀 파악하시면서 그렇게 해서 준비하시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두 달에 한 번씩 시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준비를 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꼭 시험 합격을 해서 그래도 이력서 한 줄 남기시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도전 프로그램을 이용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회사에서는 도전은 자체 쓰진 않고 위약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위약으로 쓰겠지만, 그래도 이제 여기에서 이제 TAT 1급의 법인 조정하는 방법, 그런 부분에 실무를 익히기에는 매우 좋은 자격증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기로 하고요. 특히 법인 조정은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고 확실하게 하시는 걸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12월 달에 합격을 꼭 하시고요. 여러분들 2024년도 이후에 보시는 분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느라 고생 많았고요. 시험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